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 영상에서는 다음 업데이트 사 점 육에서 왜 묶음 기원이 없는지와 다음에 언제 나올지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 원신에서의 묶음 기원은 특정 지역에 헌정된 임시 배너로 사 점 오 업데이트에 등장했습니다. 이 배너에는 한정 캐릭터, 일반 캐릭터, 무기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배너의 내용은 캐릭터의 지역 소속에 따라 결정됩니다. 예를 들어 첫 묶음 기원에는 몬드와 관련된 여섯 명의 캐릭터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세 명은 한정 캐릭터이고 나머지 세 명은 일반 캐릭터였습니다. 이런 종류의 배너는 주기적으로만 등장하기 때문에 일부 버전에서는 빠져 있습니다. 이는 묶음 기원이 내용이 적은 업데이트에 포함될 것이라는 초기 소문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업데이트는 최소한의 콘텐츠만을 제공하며 따라서 매우 적은 수의 뽑기를 제공합니다. 대략 업데이트당 오십 회 정도입니다. 이제 이 정보가 부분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왜냐하면 사 점 육은 내용이 적은 업데이트가 아니며 많은 새로운 콘텐츠를 포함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개발자들은 이 배너가 언제 등장할지에 대해 플레이어들에게 다소 불공평하게 행동했습니다. 업데이트 내내 지속되었다면 이해할 수 있지만 이 배너는 첫 단계에서만 등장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배너에서 뽑기를 한 플레이어들은 그저 멈춘 피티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음 내용이 적은 패치는 사 점 칠 업데이트에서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묶음 기원이 그곳에 등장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없습니다. 사 점 칠 업데이트에서 많은 플레이어들은 현재 리월에서 온 캐릭터들로 구성된 묶음 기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. 이나즈마의 대부분의 캐릭터들이 최근에 이미 등장했으며 수메르에서 이 배너를 구성하기에 충분한 캐릭터가 아직 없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유일한 선택은 리월 캐릭터들입니다. 하지만 거기에 누가 포함될까요? 버전 사 점 칠 묶음 기원 배너에 포함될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한정 캐릭터는 다음과 같습니다. 가무, 야란, 타르탈리아, 종려, 호두. 그는 아콘이기 때문입니다. 아콘이 이 배너에 등장하지 않을 것이라고 명시적으로 규정되어 있지는 않지만 벤티가 사 점 오에서 빠진 것이 이를 시사합니다. 그러나 벤티의 부재는 그가 최근에 다시 출시되었다는 사실로 설명될 수 있으므로 이론적으로 종려가 묶음 기원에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. 한편 타르탈리아도 의문입니다. 그는 리월에서 출시되었지만 그 자신은 스네즈너여 출신입니다. 리월에 관련된 일반 캐릭터로는 치치와 각청이 있습니다. 신학은 노출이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출시 때와 한 번의 재출시만을 가진 배너가 있었기 때문에 묶음 기원의 조건을 충족하지 못합니다. 이는 여러분이 그녀의 한정 배너를 기다려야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
고조 스탠에게 소리쳐주겠다고 약속했으니 이 자리를 빌어 인사드립니다. 이 영상을 요약하자면 아마도 사 점 칠 버전에서 리월 캐릭터들이 포함된 묶음 기원이 등장할 것입니다. 그곳에 있을 가능성이 있는 캐릭터들은 가무, 야란, 호두, 치치, 각청입니다. 여러분은 다음 묶음 기원에 누가 포함될 것이라고 생각하나요? 사 점 오에서 배너에 참여하셨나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더 많은 업데이트를 위해 구독해주세요.